네, 안녕하세요. 찬입니다. 오늘은 이제 뭐 기존에 하던 재획해서 코젬 1000개 모으기 컨텐츠 계속 이어갈 거고요. 오늘은 과연 몇 개까지 모을 수 있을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광부하러 바로 출발을 해봅시다.
3코뎀 대박이잖아.
네, 재획 다 종료됐고요. 오늘은 뭔가 풍족한데 한번 바로 체크해 볼게요. 네, 메소는 1억 6,800만 메소 나왔고요. 그리고 엘보 엘몬 잡아서 혼줌 60% 하나, 그리고 순백 10% 3장, 그리고 은빛각인 2장, 그리고 강력한 환생의 불꽃, 이거 드디어 먹었습니다. 이건 이제 광부하면서 한 두 번째 먹어보는 것 같네요. 이제 코젬은 25개 준수하게 떴어요. 기타템에서는 오, 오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도 하나 떠주고, 오늘은 생각보다 벌이가 좀 짭짤해서 명절 선물을 이렇게 주는 건가? 자, 일단 창고로 바로 넣어볼게요. 코젬도 이제 한 440개 정도 쌓여있네요. 메소도 22억 메소로 다시 쌓였고, 자, 그러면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, 영상을 재밌게 보셨거나 성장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